자, 오늘 또 제가 이렇게 제멀판을 좀 깔았는데요. 자, 오늘 우리 학생들이 약간 컨텐츠 제공을 하나 해줬는데, 쿵쌤을 20초 단위로 3m 이상을 몇 번이나 뛸 수 있을지 한번 해보라고 해서 한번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파이팅! 첫 번째. 와. 두 번째. 세 번째.
와.
네 번째.
오.
아씨, 큰일 날 뻔했다. 아이, 큰일 날 뻔했어.
오.
휴, 휴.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와, 씨.
우와. 이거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신유준아니?
아슬아슬하다. 오케이, 빨리.
너무 짧은데.
이제 몇 번째냐? 일곱 번째.
네, 일곱 번째.
일곱 번째.
어? 7시 맞나? 맞겠죠?
뒤꿈치가 슬슬 아파옵니다. 아, 가볍게 되겠다, 씨.
오.
여덟 번째였지?
네.
아홉 번째지.
아홉 번째. 아! 아! 아홉 번째 실패. 아, 씨. 한 번 더 해봐야겠다. 아, 껴지는데. 아, 힘 아끼려다가 씨,
너무 짧은데 쉬는 시간이?
네.
15초를 해야 돼.
오늘 요 콘텐츠 처음으로 해봤는데 엄청 힘드네요. 예, 완급 조절을 하면서 하려고 하니까 더 잘 안 됐던 것 같고, 지금 또 다시 시도를 하려니까 이미 뒤꿈치 너무 아프고 힘드네요, 많이. 힘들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다시 한번 똑같은 시스템으로 다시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상 쿵의 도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쿵!